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안성시장 안에 있는 TRY 매장입니다. 저희는 안성시장에서 30년 동안 운영이 되고 있는 매장이고요. 남녀노소 모두가 입을 수 있는 속옷부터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잠옷까지 모든 의류를 취급하고 있습니다. 또한 유아가 입을 수 있는 속옷이나 간단하게 입을 수 있는 잠옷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무더운 여름, 코로나로 인해 많은 분들이 더위에 지쳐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걱정하지 마시고 안성시장은 코로나19 방역수칙에 의거하여 열심히 장사하고 있으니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